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공부할 단어는 ribbon. 발음부터 자 살펴보면 re, 그 다음 자음 두 개가 왔을 때 한 번만 소리 내시고 오의 소리는 힘이 없는 어, 발음 기호로는 이자를 거꾸로 해놓은 모양, 강세를 받지 않을 때는 이렇게 표시합니다. Ribbon, 리본이 아니라 ribbon. 정의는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공책에 꼼꼼하게 정리해주세요. A ribbon, 리본이라는 것은 입니다. 하나의 thin, 얇은 strip. 자, 오늘의 첫 번째 단어 strip. 자, strip이라는 이 단어는요. 길고 좁은 띠 모양을 strip이라고 합니다. 종이 조각일 수도 있고 천 조각, 뭐 때로는 금속 조각일 수도 있겠죠. 자, 여기서는 자, material 조각이라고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의 두 번째 단어 material, material. 발음이 어려워서 한글로 적어 볼게요. m, t, e, r, 강세는 tear에 있습니다. Material, material. 뜻이 다양하지만 섬유, 천이라는 뜻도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a ribbon, 리본이라는 것은 is a thin strip, 얇은 조각, 뭘로 된? 섬유로 된, 다시 말하면 아, 천 조각이란 뜻이겠죠. 여기까지가 뼈대고요. 물론 여기까지 해도 되고 또는 여기까지 해도 되겠죠. 자, 일단 관계대명사 that 음, 앞에 있는 a thin strip of material를 꾸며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특히 여기요. A thin strip을 설명해 줍니다. 뭐 하는? 당신이 use, 사용하는 뭘 위해서? Decoration. 자, 이 단어도 적어볼까요? Decorate 하면 장식하다. 그 다음 그 e를 빼고 ion을 붙여서 명사화. Decoration. 강세는 tion 앞에 장식. Decoration, decoration. 자, 다시 처음부터 해석하면 리본이라는 것은 입니다. 하나의 얇은 섬유 조각, 뭐 하는? 당신이 사용하는 뭘 위해서? 장식하기 위해서, 장식을 위해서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의미를 생각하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 ribbon is a thin strip of material that you use for decoration. A ribbon is a thin strip of material that you use for decoration. 완전히 외워버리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